근데 여러분들 좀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타요님 그냥 외모부터 좀 되게 호감이신 것 같아. 사람 자체가. 성격도 너무 사람이 성격 좋은 게 너무 티가 나고 저는 생긴 것도 조금 호감형이신 것 같아요. 이분은 생긴 것부터 비호감인가요? 아니, 호감형 얼굴은 아니긴 하죠. 예. 아니, 조삐오는 좀 말이 너무 세지 않나요? 근데 여우님 로아 어떻게 하다가 저렇게 된 건가요? 제가 도화가 처음 나왔을 때 했을 때는 저런 반응 아니었는데 하다가 힘들어서 접다가 이번 모체리그로 왔는데 민심이 곱창났던데 메이플마랑 똑같던데. 아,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여기 있는 글들 있죠. 이거는 이제 민심이 아니에요. <laughs> 사실 인게임은 조용하고 평화로워. 게임을 좋아하고 즐기고 있는 유저들이 잔뜩 존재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런 불평불만들이나 이런 게 엄청 많이 올라오는 게 오히려 저는 잘 나가고 있는 RPG 게임 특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망한 게임은 이런 글도 안 올라와요. 진짜 <laughs> WWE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근데 이분들이 하는 말 중에 이제 완전 틀린 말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분들이 하는 말 중에 완전 틀린 말만 있는 것도 아니지만 이거랑 반대로 인게임은 굉장히 평화롭기 때문에 그냥 아, 요런 글들도 있구나, 요런 생각들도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고 읽는 게 가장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메이플 망해서 로아 왔는데 여기도 인벤이 문제인 듯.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뭔 줄 알아요? 이 사람들도 이런 글에 좋아요 눌러. 이게 제일 <laughs> 아무도 이 글에다가 싫어요를 안 눌러. 지금 여기 있는 모두가 WWE라는 거대한 연극을 하고 있다는 걸 모두가 다 알고 있어. 알고 하는 거야. 지금 다 알고. 진짜 막 엄청 이상한 사람들이라서 이러는 게 아니고 이제 기술 들어간다 이제 그거 하는 거지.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수록 로아 레이드 개 같아지는 점 하나. 뭘까요? 상면을 씹는 상태 이상 조트 of 조트. 와, 진짜 인정. 상태 면역을 씹어버려 그냥. 진짜 인정합니다. 뭐 슈퍼 상태 이상 이런 거임? 이동기 스페 하나가 유일한 극특 뚜벅이 캐로 try 갈 때마다 리얼 개 같음. 다른 캐릭에 비해 리턴이 존나 큰 것도 아닌데 말 그대로 방법이 없어서 당해야 될 때 존나 억울함. 날렵하고 자체 공이속 있는 애들이 대가리 이리저리 돌리고 어글 돌리고 장판도 그냥 되는 대로 깔고 빠져나갔는데 뚜벅초들은 그런 애들이 빼놓고 간 공격 장판에 청맞아 뒤지고 사과하고 공대에서 쫓겨나와야 함. 스펠을 써도 상면이 적용이 안 되면 뭐 나중엔 슈퍼 상면, 하이퍼 상태 이상, 익스트림 슈퍼 상면 이렇게 갈 거냐? 개띠발 뭐 상향시켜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스페는 상면이 된다. 지금까지 우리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응 아니야? 너 존나 기절도 하고 감전도 당해? 그리고 후속타는 개 아픈 걸로 팰 거니까 잘못한 네가 죽어? <laughs> 이게 맞냐? 저 상면 그러면 왜 있는 거야 진짜. 아, 감전 다 당해. 어제 멍 때리는데 웃긴 거 봄. 피방 만찬 만들었는데 좋은 거예요? 어? 어? <laughs> 모코코가 피방만찬 만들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타고 <laughs> 영지로 가가지고. <laughs> 아, 개웃기네. 유곽 선택 나옴. 유곽 선택이라고? 어? 선택이 있어? 랜덤 말고 선택도 있네? 와, 지린다. 근데 이거 그냥 행복의 유물 각인서 주머니 선택이 아니라 아드레날린 유곽 선택 주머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뭐 다른 걸 선택할 이유가 없지 않나? 아우, 축하드립니다. 근데 진짜 보상 너무한 거 아님? 이게 베히모스 보상이고 이게 3막 노멀 보상임. 띠발 베이 더보기 보상보다 3막 노멀 더보기 보상이 더 적은 게 말이 됨? 진짜 싸대기 마렵네. 하드 보상은 베히모스 겨우 이겼음. 운수 운파 좀 더 준다고 게임 망함? 어차피 다 강화 누를 때 쓸 건데? 와 씨, 빡센데 이거는? 베히모스 1관문 6,000골, 3막 1관문 6,000골, 베히모스 2관문 12,500골, 3막 3관문 12,500골. 그럼 9,500골 차이네. 3막 노멀이랑 베히모스랑. 재료도 확실히 좀 더 많이 주긴 하거든요. 여기 320개, 210개, 270개, 두 개 합쳐가지고 얼마야? 480개, 또 요거 두 개 합쳐서 720개. 야, 솔직히 나 지금 24강 도전 중이거든? 한 번 누르는데 4200개 들어가. <laughs> 누구 코에 붙여? 맞네. 근데 더보기에선 이제 1관문에서 600개, 2관문에서 900개, 1관문에서 500개, 2관문에서 620개. 야, 아니 상관문 840개네? 야, 그러면은 모르듬 노멀 상관문 깨가지고 더보기 하느니 베히모스 2관문 해가지고 더보기 하지. 아, 이거 좀 레전드긴 하다. 지금 이렇게 펼쳐놓고 보니까. 그게 아무리 3막 노멀이라도 입장 레벨이 1680인가 그렇지 않아요? 심지어 베히모스는 진짜 빨리 끝나잖아. 들어가서 뭐 한 <laughs> 5분 10분이면 끝나나? 그거 하고 이 정도 보상인데 이거 깨는 것도 힘들 텐데 1680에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대놓고 비교해보니까 리얼 보상 개박살났네. <laughs> 그니까 진짜 박살나긴 했네. 로아에서 제일 신 포 본캐 오딜충 상신 본캐는 라텔로 고통, 베럭은 라포스로 고통, 육아 공유도 안됨, 보석 공유도 안됨. <laughs> 그러게 진짜 낭만 그 자체네. 달걀 껍질 좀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지 마라. 달걀 껍질은 일반 쓰레기입니다. 제가 이번에 자취하면서 버리면서 알아봤는데 달걀 껍질은 일반 쓰레기고요. 바나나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예요. 예. 골라 먹기 힘들다. 입에서 계속 씹히네. <laughs> 아니 스코님 도대체 뭘 골라 드시는 거냐고요. 고기뼈는 일세에서 건져라. 닭다리뼈 타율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laughs> 뭘. 아니 무슨 타율이에요. <laughs> 아니 밥을 사서 먹으라고. 아니 아무리 식비 아낀다지만 이건 좀 아니잖아.
왜 해외 서버만 선발대 대우해주고 한 서버는 안 해주는 거임? 북미는 첫 2주간 한 서버 첫 주 난이도를 따라가면서 주차가 지나갈수록 패턴과 피통을 너프해주는 프론티어 시스템을 이번 아브 2막부터 출시함. 그래서 북미 현 난이도인 Explorer 모드로 클리어 시 이런 명예 플러스 실리적인 보상을 줌. 이거 왜 한 서버는 안 해주고 사람 X도 없고 개처망한 해외 서버만 해줌? 나만 이해 안 되는 거임? 한 서버는 첫 주클 인벤 박제 말고 누가 알아줌? 칭호 하나 정도는 주자. 게임적으로 뭔가 실리적으로 챙겨주는 것도 아니잖아. 그냥 칭호 챙겨주는 거잖아. 첫 주클 때 솔직히 버그 그거 다 견뎌내면서 깨는데 줄만하잖아. 아, 뭐 강화재료 달라는 것도 아니고 골드 달라는 것도 아니고. 카멘 때처럼 대리 논란 이런 거 생길까봐 그런 건가? 아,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 하긴 또 그런 거 있으면 또 가만히 있을 유저들이 아니구나. 라포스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문제점 뭐죠? 뭐 때문에 내가 있는 팟은 라포신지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씨, 첫 주부터 강력하네. 어이, 소코마드다. 보통 포시 안 오면 왜 안 올까를 생각해보기 마련인데 포시 안 오는 건 게임이 잘못이고 내 잘못은 없다는 뉘앙스를 가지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게임 잘못이면 제가 가는 팟도 서폿이 안 와야 되는데 전 가는 팟마다 서폿이 잘 와서 공감이 안 됩니다. 뭐가 문제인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이디 알려주시면 제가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한 번의 서폿 걱정 없이 레이드 가봤으니 믿으셔도 됩니다. 오버스펙으로 세팅하는 사람들 바보가 아닙니다. 그냥 저점 스펙으로 세팅해도 깰 수 있는 거 알아요. 다 겪어보고 문제점을 찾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포트 입장에서 보는 라폰난. 내가 가고 싶은 팟은 라뜰이고 저기 가면 될 것 같은 팟은 라포심. <laughs> 아니 이거 한 줄 한 줄이 너무 강력하네. 이게 맞습니다. 서폿이 없는 게 아니라 안 들어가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 내가 들어가 있는 파티에 서폿이 일부러 안 들어올 리가 없어. 근데 띠발 1700 카돈에서 1640 카돈보다 파괴석 적게 나오는 경우는 없어야 되는 거 아니냐? 오늘 1700 카돈 가서 먹은 파괴석 160개, 1640 캐릭이 먹은 파괴석 <laughs> 170개, 80 카돈 돌 때는 40 카돈보다 더 적은 경우가 심심찮게 발생했다. 뭐 계속 돌면 무조건 80 카돈, 1700 카돈이 파괴석 훨씬 더 많이 먹겠지. 근데 띠발 지금 스타트 라인으로 잡히는 40 카돈보다 단 한 번이라도 파괴석 적게 나오는 거 자체가 비정상 아니냐? 별거 아니어도 기분 X같이 나쁘던데. 아, 개공감. 진짜 보석도 하나만 줄 때 있음. <laughs> 진짜 버그인 줄 알았잖아. 맞아. 야, 1640 카돈 돌면 보석 1레벨 하나 딸랑 나올 때 있어. 맞아 맞아. 개웃기긴 함 그럴 때마다. 결국 시즌3는 금강선의 1575렙 실수를 반복함. 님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금강선 시간 실수를 전자하기 시즌3에서 그대로 하는 중. 1300대에 계승하고 3tier로 어비스 몇 개 플러스 아르고스 딱 나왔는데 템렙 1575렙 풀어버림. 유저들 스펙 격차 형신처럼 벌어지니까 스막에도 어? 게임 된 것 같은데 싶음. 그래서 발비코 악셀 존나 밟으면서 겨우 저 1575렙 지랄난 걸 메꿈. 그 사이에 일어난 일? 온갖 짱깨 쌀숭이 작업장들이 점핑권으로 13층 계정 무한 양산해서 죄다 모코코 쳐달고 아이라 오레아 아르고스 버스만 미친듯이 타가지고 서버에 골드 무한 복사됨. 지금 시즌3 보스는 하합에 그대로 냅두고 초각성기 초각성 스킬 내놓고 천장 없는 무한 가차형 악세에 유각의 보석도 10거까지 미친듯이 스펙 천장만 쳐 올려놓으니까 상위권 하위권 스펙 격차가 예전 1575 시절로 그대로 돌아가버림. 온갖 쌀숭이 작업장들이 모체릭 점핑권 다계정으로 1640계정 무한 양산해서 하합의 어느 구간을 가든 버스 보호자만 넘치고 이걸로 서버 골드 무한 복사됨. 악세, 보석, 유각, 팔찌 등등 천장 없는 무한 가차형까지 곁들인 미친 스펙 격차 때문에 보스를 짤패 곁들이는 허수아비로 내놓으면 사장님들끼리 가면 개띠발 딜찍이 돼버림. 와우 파판에서 볼 법한 1분 내내 기믹만 하면서 이걸 못해? 그럼 쳐뒤져. 그런 식의 기믹을 <laughs> 만들 수밖에 없음. 니들 말대로 불쾌하지 않은 기믹, 스페로 씹을 수 있는 기믹 이렇게 나오면 니들이 좋아하다 못해 숭배하는 유각 100장 10걱작 선발대 인방인 형님들은 그냥 초각성기만 쳐박아도 깬다고. 유각 보석 악세가 비싼 게 당연하다고? 유각 보석 악세 시즌3 내내 쓸 건데 날먹하지 말라고? 시즌3 내내 쳤을 거면 시즌 중간에 조금씩 풀었어야지. 보스는 퍼클 N시간 컷 하기를 이딴 거 쳐내놓고 악세의 보석 유각까지 다 쳐 풀어놓은 게 금강선이 아르고스의 1575 렙 푼 거랑 뭐가 다름? 그냥 시즌3는 실패임. 인방인들이 청자 안 나고 관심도 떨어지고 존나 못하니까 그냥 이유 만들어서 꼬접하는 거랑 별개로 그냥 이 게임이 이상한 건 팩트임. 가토 영혼수확 페로몬 신호탄 삭제기원 109일차. 영혼수확 몬헌 갈무리를 어설프게 따라한 유저 불쾌감만 주는 요소. 카던처럼 뒤지면 그냥 보상들 쏟아내게 하던가 위에 정도로만 해도 수확 실수로 못 처먹고 나오는 경우 없어짐. 귀찮은 것도 없어지고. 가디언 도망 및 페로몬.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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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헌 파쿠리 한답시고 억지로 흐름 끊는 도망 패턴 만들었는데 도대체 존재 이유를 모르겠음. 몬헌이야 실제 야생동물을 사냥한다는 느낌으로 그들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도망간다던가 해서 체력이 떨어질 때 절뚝거리며 도망간다던가 둥지로 돌아가서 잠을 자고 있다던가, 그럼 유저들은 거기에 맞춰서 잠깐 재정비를 하면서 수돌질을 하든 수면참을 준비하든 할 수 있는 기믹적인 거라고 생각하는데 로아는 그냥 같이 왜 도망가는지도 모르겠고 실제로 도망가는 거 놓쳐도 뭐 아무 이득도 없이 그냥 불쾌하기만 한 요소가 되어버렸음. 그냥 도망치면서 흐름 쳐 끊어먹는 거 삭제하고 그럼 자연스럽게 페로몬도 필요 없으니 그냥 삭제 좀 했으면 좋겠음. 신호탄 및 피통, 보스몹 위치랑 피통 안 보이는 것도 참 형신 같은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페로몬 신호탄 삭제하고 가디언 도망가는 형신 같은 <laughs> 시스템 없애고 맵에 그냥 위치 표시되게 하고 영혼 수확도 자동으로 먹어지든 알아서 터지는 개선이 필요함. 저는 이 글에 동의합니다. 이제 몬스터헌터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헌터에 나오는 그 몬스터를 사냥할 때 그 몬스터의 생태를 조성해 놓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몬스터가 도망가고 휴식을 취하고 자기가 이제 물을 먹으러 일정 지역으로 간다던가 일정 행동을 하기 위해 어떤 지역으로 간다던가, 그러니까 그 행동에 유저들이 납득할 만한 이유가 존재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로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아니잖아. 그냥 <laughs> 맵에 들어가서 신호탄 던져서 위치 찾고 가서 잡는 거, 그냥 그거다 보니까 사실은 굳이 그렇게 존재할 이유가 없는 시스템들이긴 해.
영혼 수확 휴게 때 두 개 겹쳐져 있으면 한 개 먹고 나갈 때가 너무 많다고? 저는 이제 거의 안 그러긴 하는데 저도 가끔가다는 그럴 때 있긴 합니다. 자동으로 먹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까먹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으니까.